안녕하세요. 여수일번입니다. 오월 십일 화요일 나스닥이 대폭락하였습니다. 오월장에서 살아남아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남아야 될지 한번 같이 공유해 보겠습니다. 티큐큐큐 엑스엘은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그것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먼저는 파월은 그 누구도 파월을 믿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파월을 지금 신뢰할 수 없듯이 그 누구도 지금 파월을 믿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제 전승절 기념으로 뭐 이제는 전쟁을 하지 않겠다, 아니면 앞으로 계속 하겠다, 뭐 여러 가지 말이 있었지만 아무 얘기도 하지 않고 그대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중국 봉쇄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인플레이션 정점도 알 수가 없습니다. 언제 인플레이션이 꼭지인지, 어, 중국이 언제 봉쇄가 끝나는지 우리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시장의 유동성은, 돈은 이제는 꽉 묶여있는 상태에서 흘러가지 않고요. 변동성은 상승하는 중입니다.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흔들린다는 얘기입니다. 본격적인 불확실성이 해소가 돼야지만 상승장으로 바뀔 수 있지만 지금은 그 어느 것 하나 해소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국채를 FED, 중국, 일본 어느 곳도 사주지 않는다는 게 문제입니다. 일단은 FED 같은 경우는 어, 팔아야 되는데 살 이유는 없을 거고, 중국은 봉쇄로 인해서 사지 않을 것이고, 일본은 지금 엔화가 가치가 계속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결국 아무도 사지 않는다는 게 가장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해소되지 않는 이상은 상승장으로 바뀌기 되게 힘든 구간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십 년물 국채는 지금 삼 점 영사공까지 지금 삼 점 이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떨어지는 모습인데, 어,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뭐 삼 점 오까지 가겠다, 삼 점 이오까지 가겠다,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지만 아직은 계속 상승을 할 가능성이 좀 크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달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달러도 보시면 한번 올렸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는, 어, 모습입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올라가고 있고, 지금의 모든 돈들은 미국으로 좀 몰리고 있다, 한국으로 돈은 몰리고 있지 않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장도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빅스 지수를 보시면 십오 퍼센트가량 올랐습니다. 와, 엄청나게 많은, 어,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만큼 공포지수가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주식시장에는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그래서 나스닥은 사 퍼센트가량 지금 떨어졌고, 우리가, 어, 많이 갖고 있는 티큐큐큐는 십일 퍼센트, 어, 하루에 십일 퍼센트가량 떨어졌고, 엑스엑스는 십오 퍼센트, 비유엘제트도 십오 퍼센트가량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어, 티큐큐큐를 먼저 보시면 이렇습니다. 지금 삼십 점 영일 이면 삼십 불에 다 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삼십오 불부터 이십육 불까지 외쳤는데 첫 번째 지지선은 이십육 불이 될 겁니다. 하지만 더 떨어진다면 십팔 불대까지도 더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어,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십팔 불대까지 떨어진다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예수금의 이십 퍼센트만, 내가 가지고 있는 이십 퍼센트만 삼십오 불부터 이십육 불까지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는 게 좋다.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이제 이십육 불부터 십팔 불까지 선에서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또 쓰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는 육십 퍼센트가 남기 때문에 그 나머지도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물론 밑에까지 계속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이 주식이라는 게 무조건 떨어지지만 않습니다. 올라가는 상황이 생기기도 하고 상승장으로 어느 순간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한꺼번에 몰빵 투자하지 마시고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해가면서 자기의 예수금도 충분히 가지고 있고 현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이 하락장에서 버텨내실 수 있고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몰빵하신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절대 안 됩니다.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예수금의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삼십오 불부터 이십육 불까지, 그리고 나머지 예수금 이십 퍼센트는 이십육 불부터 십팔 불까지, 또 그 다음 밑으로는 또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써야 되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만 하셔야지 이렇게 하락장에서 대응하실 수 있지, 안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꺼번에 다 투자를 하시고 나면 그냥 기다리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대응하시는 방법을 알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이 말씀들을, 어, 한 십 일, 어, 전부터 한 이 주 정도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이게 영상을 이제 찾아보시면 되고요. 어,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을 설정해 주시면 이런 영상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하락장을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엑스엑스엘도 제가 이십이 불부터 어, 매수를 하면 좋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에서는, 어, 지금 십팔 불대까지도 어, 지금 바라보셔야 되고, 그 밑으로도 한번 보시면, 어, 더 떨어진다면 얘는 이제 삼 불까지도 오기 때문에 그 구간은 너무나 위험한 구간이고 뭐 한 십 불대까지도 이제 바라보시면서 준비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십 불이 꼭 온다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서 아까 말씀드린 예수금의 이십 퍼센트만 쓰시고 또 그 밑으로 이십 퍼센트를 쓰신다면 충분히 하락에 대한 대비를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유엘제트는 뭐 끝모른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불대로 왔기 때문에 아마 병합을 할 가능성이 있겠죠. 어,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비유엘제트보다 지금 물타기를 하시지 말고 티큐큐큐로 여기에다가 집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비유엘제트는 단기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 티큐큐큐는 장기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티큐큐큐를 더 추천드리는 이유입니다. 에프엔지유도 마찬가지입니다. 티큐큐큐로 이거를 전환을 하셔서 가시는 게 낫고, 익절보다는 기다리시면서, 어, 십 년 동안 그리고 장기적으로 삼 년 동안은, 어, 그냥 가지고 가시는 게 낫고, 어, 티큐큐를 새로 매수, 매수하실 분들은 이 번 계좌, 새로운 계좌를 열으셔서 꼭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qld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그 밑에 삼십삼 불까지 이제 바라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를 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몰빵 매수하지 마시고 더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분할 매수를 하시고 비중 조절을 하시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에스에스오도 지금 여기서부터 구입 매수를 하셨다면 오십구 불부터 매수하셨다면 오십 불까지 차례로 매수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평단은 한 오십사 불 정도 되겠죠. 그래서 더 떨어지면 이제 매수를 뭐 꾸준히 해가시는 것도 좋고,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비중을 조절하셔서 매수를 하셔야지 한꺼번에 여기다 다 매수를 하시면 안 되고 더 떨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여러분들이 매수에 임하셔야 되겠습니다. 애플도 지금 전저점 오십 불대까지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지금, 어 제가 얘기했던 백오십칠 불 뭐 이 정도 선부터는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렸고, 여기서는 매수하면 안 되고 여기서도 아니고 백오십칠 불까지 기다리면 기회가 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모아 가신다면 좋을 듯 보이고 몰빵 아니고요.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해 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엔비디아도 보시면 이렇습니다. 엔비디아도, 어, 지금 여기서부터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이백삼십 불대부터 매수를 쭉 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해가시면 괜찮지만, 어, 밑에 지금 뭐 백육십 불까지도 제가 열어놓고, 어, 매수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그 밑으로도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한쪽에서 몰빵하지 마시고 예수금을 충분히 남겨놓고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매수를 하시는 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마소도 여기서부터 지금 이백팔십팔 불부터 지금 이백칠십 불대까지 매수를 했고 지금 이백육십삼 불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는 나쁘지 않다. 하지만 너무 여러분들이 몰빵하시면 힘들 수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예수금을 꼭 준비하셔라. 그리고 현금을 준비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테슬라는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팔백 슬라가 왔습니다. 제가 계속 영상에서 외쳤던 팔백 슬라입니다. 그러니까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천 슬라 넘어가서는 안 된다. 구백도 안 된다. 그래서 팔백이 오면 그때부터 매수를 한번, 어, 생각해 보셔라 하는데 지금 팔백이 왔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를 매수하시고 싶은 분들은 지금 이제 칠백팔십칠 불대니까 여기 한번 매수하시고, 어, 육백육십 불까지도 한번 생각하시고 오백이십이 불까지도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여기서, 어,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될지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오백이십이 불까지 열어놓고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를 차근차근 해 가시겠다. 테슬라를, 어, 믿는 분들이 많이 있죠. 어, 이제 그런 분들이라면 이렇게 매수를 해 가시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좋은 평단을 유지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구글도 마찬가지입니다. 구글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천이십육 불까지 열어놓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하시면 좋겠지만, 어, 더 떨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 한꺼번에 매수하지 마시고 분할로 조금씩 조금씩 이런 식으로 여기나 한꺼번에 매수하기 힘드니까 여기 한 주, 여기 한 주, 뭐 여기 한 주 이런 식으로 이천이십육 불에 이천, 어, 이천이백 불대, 이천백 불대, 이천 불대, 이렇게 천구백 불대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잡아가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아마존은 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천 불대 거의 이천, 어, 지금 팔십오 불대까지 내려올 것 같이, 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아마존은 더 밑으로 천육백 불대까지도 지금 내려갈 수 있는 상황으로 지금 차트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까지 열어놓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한꺼번에, 어, 몰빵 매수하지 않는다면 좋을 듯, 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몰빵해서 매수하지 마시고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비중 조절을 하셔서 분할 매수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말씀드리지만 예수금의 이십 퍼센트만 지금 쓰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더 큰 하락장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하락장. 그래서 티큐를 보시는 분들은 이십육 불까지 이십 퍼센트를 쓰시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이십육 불 이하로 가면 그때 다시 전략을 세워서 그때부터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종목도 지금 내가 쓰고자 하는 거에 이십 퍼센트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는 거지 그 이상을 가지고 매수를 하시면 나중에 힘들어지실 수가 있습니다. 어, 천만 원이 됐든 일억이 됐든 백만 원이 됐든 그게 중요하지 않고요. 자기 예수금의 이십 퍼센트, 천만 원의 이십 퍼센트면 이백만 원만 가지고 백만 원에 이십 퍼센트면 이십만 원만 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계획을 세워서 대응하신다면 이 하락장에서도 살아남으실 수 있습니다.